고2 2003년 12월 29번이었어요. 자, A번부터 B번, C번 네모어법이니까 찬찬히 살펴보시면서 두 개를 비교해가면서 문제 풀게요. 자, 어젯밤에 나의 아들이 막 온 거야. 그래서 물으러 왔어. 내가 그와 공놀이를 하고 싶은지를 물어보러 왔단 말이야. 근데 문법상 보면 if나 that 둘 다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 쓸 수 있어. 근데 여기서 의미를 보면 내가 playing ball을 하고 싶은지 아닌지, 그래서 if로 가셔야 돼요. 뭐뭐인지 아닌지. 자, 그리고 B번은 사실 해석하지 않고 바로 풀 수 있어요. 왜냐? 우리 occur, 발생하다라는 동사는 자동사기 때문에 뭐가 안 되죠? 자, 자동사가 뭐예요? 자동사는 지금 뒤에 목적 올 수 없어요. 그 소리는 수동태가 불가능하다는 소리야. 수동태 안 돼. 수동태. 자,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적고 갈게요. 자, 빈출 자동사 요거 한번 필기를 하시고요. 자, 이런 친구들은 결국엔 수동태 안 된다는 거, 그게 중요한 겁니다. 수동태 안 돼요. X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바로 문제가 풀리고 내가 여기 좀 해석해 볼게요. 내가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고 있었어. 그래서 나는 거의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no라고 말할 참이었어. 그런데 발생했어. 나에게 일어났습니다. 라고 얘기했죠. 이런 기회가 다시 안 올 것 같아서 이 아빠가 이제 막 놀아주려고 하나 봐요. 자, 그리고 C번은요. 얘도 해석 안 하고 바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예요. 왜냐면 enjoy 다음에 ing니까. 자, 우리 메가패스랑 뭐 마피아 인기스탑 이거 외웠었는데, 자, 메가패스로 갈게요. 자, 앞 글자만 따서 선생님이 했었는데 이게 뭐냐? 자, M E G A P A S I D로 갈게요. 메가패스 ID. 자, mind. 자, 그리고 enjoy. G는 give up. 그리고 A는 admit. 그리고 또는 avoid. P는 postpone. 미루다, 연장하다. 같은 뜻으로 put off 있었죠. 자, 그리고 stop. 얘는 좀 예외이기 때문에 조금 뺄게요. 그리고 include, 포함하다. 그리고 중단하다라는 뜻이 있었어요. 자, 이런 애들 선생님이 왜 썼죠? 이런 애들은 뒤에 뭐를 취해? 목적어로 ing를 취한다는 소리야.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얘는 ing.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냈다는 그런 얘기였죠. 자, 이렇게 문제풀이를 진행할게요.